평거 신안동 지역구 의원 이규섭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진주시의 가로수와 공원녹지 공간 조성에 지역의 생태적, 환경적, 전통적 자원을 적극 활용하여 지역의 고유한 특성을 보존함과 동시에 생태적 가치를 제고할 방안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진주시는 진주시 가로수 조성 및 관리조례에 의해 가로수 조성 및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나무 종류의 선정, 식재 방법, 가지치기 등이 주요 대상입니다. 이에 다음과 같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가로수 신규 및 대체 조성 시 유실수를 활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산림청 이천이십이 년 가로수 조성관리 추진계획 자료에 따르면 전국의 가로수 주요 수종으로는 벚나무, 은행나무, 양버즘나무, 느티나무, 이팝나무 등 다섯 개의 수종이 전국 가로수의 오십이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진주시도 이백팔십구 개 노선에서 이들 수종이 칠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로수 수종 단일화는 관리 효율성과 비용 절감, 도시 경관의 통일성 강화라는 장점이 있지만 병충해 취약성, 생물 다양성 부족, 기후조절 효과 감소, 단조로운 경관 등의 한계를 동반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를 종합적으로 검토해 진주시의 지역 특성에 맞는 지속가능한 조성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충북 영동군은 군 전역 백오십구 킬로미터 구간에 일만 구천여의 그루의 감나무를 가로수로 조성하여 지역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았습니다. 겨울철에는 열매와 단풍으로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으며 열매는 지역 축제와 판매로 연결되어 지역 경제를 활성화한 성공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진주시 역시 진주의 지역의 특성을 살린 유실수 가로수 조성에 적합한 여러 가지 선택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진주 지역의 기후와 토양에 적합하고 병충해에 강한 대추나무, 똘배, 똘사과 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유실수를 가로수로 조성한다면 생물 다양성 보존에 기여하고 꽃과 열매로 계절의 변화를 보다 가까이서 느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열매를 통한 지역 공동체 활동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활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공원 녹지 공간에 사계절 수종의 토종 초화류를 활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공원은 시민들에게 휴식과 치유를 제공하는 소중한 공간이지만 많은 공원이 외래종 식물 위주로 조성되어 생태계를 교란하고 관리비용 증가 문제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사계절 내내 자생하는 토종 초화류를 공원 녹지 공간에 적극 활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흰 민들레, 구절초, 벌개치와 같은 토종 초화류는 지역 환경에 적합하며 병충해에 강해 관리가 용이하고 추가적인 약제 사용을 줄여 친환경적인 공원 조성이 가능합니다. 특히 토종 흰민들레는 익숙한 경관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토양을 안정화하고 벌과 나비 등 곤충들에게 꿀과 서식지를 제공하여 도시 생태계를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사계절 수종의 토종 초화류는 계절마다 다양한 꽃과 잎으로 시민들에게 변화하는 경관을 선사하여 정서적 안정과 심리적 휴식을 돕습니다. 또한 공원을 단순한 미적 공간이 아니라 생태적 지속 가능성과 시민의 휴식 기능을 모두 고려한 공간으로 조성할 수 있습니다. 진주시가 유실수 가로수와 토종 초화류를 활용한 녹지 조성에 앞장선다면 이는 단순히 도시 경관을 아름답게 하는 것을 넘어 지역의 생태적, 환경적, 전통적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독창적인 도시 이미지를 만들어 시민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도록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